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지금 리치몬드에 가보려고 합니다. 이 라인은 이렇게 동네가 아무것도 없이 한산해요. 근데 분명히 리치몬드에 가면 뭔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왠지 가보고 싶어서 가는 거예요. 아직도 아무것도 없는 동네예요. 여긴 어디야? 이렇게 생겼구나. 이 리치몬드는 이 라인의 맨 마지막 정거장이에요. 뭔가 간단하게 좀 먹고 그리고 다시 갔으면 좋겠는데 나의 예상이 맞았다니까요. 저렇게 작은 상점도 있고 저기 맥도날드도 있어요. 맥도날드도 있어요. 여기서 더 멀리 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전 다음 일정이 있거든요. 아, 저 초록색 너무 예쁘다. 요 옆에 어떤 앉아있는데 자꾸 날 쳐다보네요. 뭘 저렇게 찍지 하고 보나 봐요. 제가 사실 이렇게 맘 편하게 돌아다닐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. 왜냐면 저 지금 새로 일 구해야 되거든요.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지낸 지 일주일이 되었어요. 이렇게 나돌아다닐 때가 아닌데 참 걱정이네요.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9개월 동안 처음부터 천천히 배우면서 일을 했는데 어떻게 갑자기 그만두게 되었어요. 별것도 아닌 일로 그 상사하고 얘기를 나누다가 약간 말다툼이 있었어요. 정말 별것도 아닌 문제였기 때문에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하면은 풀릴 일이었는데 갑자기 더 얘기를 하자고 하더니 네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일을 그만둬도 된다고 얘기를 하길래 제가 홧김에는 아니었거든요. 저도 일을 하면서 계속 생각을 했어요. 내가 이 일을 계속 해야 되나. 내가 행복하지 않다라고 느끼면 전 그걸 그만두거든요. 어떤 일이든지.
있어요.
이렇게 사람들이 일요일날 나와서 연인하고 얘기도 하고 있고 가족끼리도 있고 친구랑도 만나고 있고 하네요. 그리고 이 동네에서 일요일날 무슨 마켓을 연다고 하던데 제가 거기까지 찾아갈 시간은 안 되네요. 여기가 맨 끝에 있는 정거장이기 때문에 그 다음 트레인을 놓치면은 또 한참을 기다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정도 시간은 안 돼요, 지금. 되게 제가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? 이 트레인 라인을 가다 보면은 어떤 동네는 완전 인디안들만 사는 그런 동네가 있어요. 퀘커스 같은 그런 곳이요. 저는 거기까지 저번에 갔었는데 거기가 그냥 전부 거리가 인디안이어서 이쪽 라인은 다 그런가 보다 하고 있었는데 또 제가 얼마 전에 윈저에 간 적이 있거든요. 거길 갔더니 또 거기는 완전 백인인 거예요. 이 동네에서 뭔가 좀 먹고 가고 싶은데 먹을 시간도 없고 포장을 해서 나오고 싶은데 카페밖에 없어요. 나는 아무래도 맥도날드를 먹어야 할 것 같아요. 아, 참. 아니, 제가 아이스크림을 샀거든요? 이거 너무 적게 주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아니, 난 이런 거 받아본 적이 없어요. 아, 뭐야. 이런 아이스크림을 샀는데요. 이거 너무 조금 준 거 아닌가요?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요. 어떻게 이렇게 줄 수가 있지? 가요. 안녕.